원 위의 점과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의 합이야. 보통은 이제 우리가 뭐 이 선분으로부터 뭐 선분으로부터 원 위에 있는 점하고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문제 많이 봤었죠. 예, 그거를 생각을 하다가 근데 이 원 위의 점 있다고 쳐. 근데 피에이 제곱 피비 제곱이야. 이거 제곱에다가 제곱이야. 그럼 길이가 아니잖아. 길이를 제곱한 거잖아. 그러면 이거는 이 거리의 최소값 문제가 아닌 거야. 거리의 최소값 문제가 아니고 이 길이 제곱, 이 길이 제곱은 우리가 파푸스 정리. 자, 여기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줬다라고 생각하면 여기 중심을, 중점을 M이라고 생각하자. 그럼 피엠 제곱, 그 다음에 뭐 에이엠 제곱의 두 배는 피에이 제곱, 피비 제곱과 같다라는 게 파푸스 정리죠. 맞지? 파푸스 정리는 삼각형에서 요 길이 제곱, 요 길이 제곱은 이 배의 이 길이 제곱의 이 길이 제곱의 합과 같다. 그러면 이 길이 제곱하고 이 길이 제곱 합과 같다라고 했잖아. 그러면 이 길이는 변화가 있어요, 없어요? 이 길이는 변화가 없어. 고정된 길이야, 고정된 길이. 이거는 고정. 고정된 길이야. 맞지? 그러면 나는 이 길이가 제일 길 때가 이거 제곱, 이거 제곱의 합이 최대가 되겠네. 맞지? 이게 고정이니까. 오케이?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게 피에이 제곱, 피비 제곱의 최대값이니까 이거는 고정이니까 이거를 제일 멀리 가면 되겠죠. 그래서 얘를 쭉 연결해서 원의 중심하고 연결해가지고 요 점이 P가 됐을 때가 피에이 제곱, 피비 제곱은 피엠 제곱 더하기 엠에이의 제곱의 두 배와 같으니 이거는 고정이니 이 길이가 제일 max지. 맞지? 그럼 나는 이 길이만 구하면 되겠다. 오케이? 그럼 정리를 한번 깔끔하게 한번 해봅시다. 피에이 제곱, 그 다음에 피비 제곱이 길이의 값이 아니라 길이를 제곱한 값이란 말이야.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피엠 제곱 더하기 에이엠 제곱. 근데 여기 에이엠 제곱은 고정이야, 고정. 얼만데 이게? 이제 길이만 보세요. 이 증가하고 여기 뭐 중점이니까 중점 좌표도 찾을 수 있죠. 얘들 둘이 중점 몇 콤마 몇이죠? 삼 콤마 사가 되겠네. 그지? 맞지? 그러면 우린 요 길이 제곱, 요 길이 제곱 여기 일 차이 나고 일 차이 나니까 여기는 루트 이가 되니까 제곱하면 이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다. 그지? 그러면 이 값은 이가 되는 거고, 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피엠의 제곱은 피엠의 제곱은 원의 중심, 원의 중심하고 그 다음에 M 사이 거리에서 반지름을 더할 거야. 근데 여기가 삼 콤마 사면 삼 대 사 대 오가 된단 말이지? 그러면 여기 반지름 일 더하면 육이 된다고. 그지? 그러면 피엠의 제곱의 값은 삼십육이 되겠네. 그치? 이거의 두 배가 바로 얘랑 같으니까 이거일 때가 제일 최대값이죠. 맞죠? 그래서 칠십육이 됩니다. 오케이?